Welcome to Easy Writing.
Writing.
Hello, everyone. Happy Tuesday and welcome back to Easy Writing. I'm Serena.
I'm Master Eugene.
So, 선생님, yesterday we tried to adjust the spice in our beef noodles.
네. Mm-hmm. Yes.
Mhm.
And then also we try to leave out the cilantro, right?
Yes.
Yes. 자, 우리 어제 내용, 어, 배운 내용을 소셜 미디어로 구성을 좀 한번 해봤어요.
Mm-hmm. Yeah.
그래서 본인의 이제 경험을 얘기를 하는 거죠.
Mm-hmm.
이제 이런 거 재밌을 것 같아요. 해외 나가가지고 겪었던 것을 그대로 소셜 미디어에 올려보는 거죠. 자, 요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Mm-hmm. 좋아요. Here's today's social media post. I tried adjusting the spice level at a restaurant. And here are today's five fabulous sentences.
네, 오늘의 도전 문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자분이었잖아요. 그쵸?
어, 그러네요.
네.
Alright, here we go. 난 매운 음식을 잘 못 먹지만 이 국수집은 그냥 넘어가기엔 너무 맛있어 보였어. 국수를 덜 맵게 해줄 수 있는지 물어봤지. 물론 뻔뻔하게. 무슨 도전 예능인 것처럼 직원이 매운맛 레벨도 물어보더라. 하하. 고수도 빼달라고 부탁했지. 난 그냥 그 맛을 못 견디겠더라고. 난 대체로 까다로운 편은 아닌데 음식에 관해서라면 진짜 진상이 되기도 해. Hashtag pho.
네. 맞습니다. 이거 아마 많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어, 덜 맵게 해달라고 하는 거, 더 맵게 해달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좀 어, 걱정하면서 얘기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Yeah. Yeah. 오.
저한테도 거의 challenge 수준인데 그래서 여기서도 지금 얘기가 나오죠.
아.
무슨 도전 예능인 것처럼 레벨도 물어보더라고.
아하.
그래서 내가 조심스럽게 물어봤지.
아하.
이런 내용입니다.
Yeah.
자, 여기에 당연히 벌써 한국어를 보셔도 아, 이거 정말 핵심 표현으로 들어갈 게 많다고 느끼셨을 것 같아요. 자, 여기 핵심 표현은 뭐냐면요.
Mm-hmm.
첫 번째 문장에 보시면 난 매운 음식을 잘 못 먹지만 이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그렇죠?
Mm-hmm.
자, 그런데 이거를 영어로 사실 오늘 바꾸었을 때는 매운 음식을 잘 못 다룬다라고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그것을 영어로 어떻게 할지 뭔가를 잘 못 다루다.
Mm-hmm. 네. Be terrible with 명사. Be terrible with 명사.
음. 네. 우리가 뭔가를 되게 활동 같은 거, 행동을 잘 못한다라고 할 때는 원래 I'm terrible at something, at을 쓰잖아요.
Mm-hmm. Yeah. 네네.
하지만 어떤 물건 같은 거, 사람 같은 거 다룬다라고 얘기를 할 때 여기서는 음식을 다루는 거죠.
네네. 네네.
이럴 때는 활동이 아니라 사람이나 물건을 다룰 때는 우리가 with를 쓰는 게 더 자연스럽죠.
Mm-hmm. Oh, yes, that's right.
Right.
Yeah.
Okay.
Mm-hmm.
자, 그래서 예문을 만들어 보면 왜 이런 경우 있잖아요. 아이들을 잘 못 다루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음, 네.
이거는 뭐 당연할 수도 있는 겁니다.
Mm-hmm.
자, 나는 아이들을 잘 못 다뤄. 한마디로 나는 형편없어.
I am terrible with kids.
아이들에 대해서.
I am terrible with kids.
네, so kids와 함께 있으면 뭔가 terrible하게 한다. 내가 잘 못한다라는 느낌.
Mm-hmm.
자, 두 번째는요. <laughs> 제가 이름을 잘 못 외우거든요.
Oh, you're just like me.
이상하게 얼굴은 기억을 정말 잘하는데, so 그걸 영어로 한번 해볼게요.
Yeah. Mm-hmm. Okay.
모두가 마유가 이름을 기억 잘 못한다는 거 알아. 자, 모두가 알아.
Everyone knows that Mayu is terrible with names.
마유가 형편없다는 걸. 이름들에.
Everyone knows that Mayu is terrible with names.
네.
But you finally know my name now.
음, 어, I sort of do.
<laughs>
<laughs> 처음에 제가 이름을 처음 만났을 때 어, 잘못 발음을 했거든요.
Uh-huh. Yes.
네, 자, 세 번째는요. 세리나는 매운 음식을 잘 못 먹어. 이거는 매운 음식을 못 다룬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세리나는 형편없어.
Mm-hmm. Serena is terrible with spicy food.
매운 음식에.
Serena is terrible with spicy food.
네, 그래서 오늘 예문을 보시면 여러분, 어, kids, right?
Mm-hmm. Mm-hmm.
Names 그리고 spicy food는 활동이나 기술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at을 쓰면 어색하게 됩니다.
네네. 네, 맞아요.
Right?
음.
음.
For someone who's not very good at technology, you can say, I'm terrible with computers, right?
네. Right.
음.
그런 거 잘 다루지 못한다. 그 반대로 여러분들이 나 잘 다룬다라고 하면은 good을 쓰시면 돼요.
Mm-hmm.
그렇죠?
Yeah.
오케이.
Mm-hmm.
자, 핵심 표현으로 be terrible with something 배워봤고요. 핵심 단어로 넘어갈게요.
Here we go. Here are today's keywords.
네, 오늘의 핵심 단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어가다 혹은 건너뛰다.
Skip.
음, 맞아요.
Skip. 네, 이거는 이음절이에요.
그래서 skip 한 번에 뭐 음식을 뭐 예를 들어 그런 거 있잖아요.
Skip. 음흠. 음.
끼니 거르지 마.
음흠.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어떻게 표현할까요?
네. Oh, don't skip the, a meal.
Meal, right?
음흠.
자, 다음은요. 뻔뻔하게라고 얘기를 했을 때
<laughs> Shamelessly.
네.
Shamelessly, which means to do something without shame.
Right. 뭐 어떻게 보면 당당하게 말했지 이런 느낌이 될 수도 있겠고요.
Mm-hmm. Yeah.
하지만 본인이 말할 때 아까 전에 그 좀 창피하기도 했다라는 것을 은근히 얘기하는 거일 수도 있습니다.
Uh-huh. 아하.
그렇죠?
Yes.
자, 다음은요. 양념.
Mm-hmm.
오, 요거 제가 언급 저번에 한번 했었잖아요.
Spice입니다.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 형용사화가 된 게 spicy가 되겠죠.
Mm-hmm.
양념 맛이 강한 혹은 매운.
Yeah. Yes.
자, 다음은요. 도전.
Challenge. Challenge.
오, 너무 중요합니다.
강세가 앞에 있습니다. 네.
지이로 끝나는 단어들은 보통 마지막에 강세가 안 붙어요.
Mm-hmm.
그렇기 때문에 challenge 이렇게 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challenge.
맞아요.
자, 다음은요. 악몽 혹은 악몽 같은 사람이나 그런 일.
<laughs> 네, nightmare입니다.
<laughs> 진짜 말 그대로.
Nightmare가 악몽이에요. 근 네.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어 막 어, 상사가 진상이에요. 어, he is such a nightmare.
음. 아, 사람한테도 그렇죠.
음흠.
아니면은 뭐 working with him is a nightmare.
Yes, 어떤 경험에 대해서도 nightmare라고도 표현할 수 있죠.
이런 식으로. 정말 악몽, 진짜 악몽이거나 그만큼 좀 까다롭고 힘든 것.
음. 네.
자, 마지막으로 베트남 쌀국수를 우리가 뭐라고 하죠?
네. 어 이거는 대부분 사람들이 pho라고 발음을 하지만 사실 진짜로 발음 제대로 하고 싶으면 pho입니다.
네. 네네. 어, 입 모양이 오가 아니라 어에 더 가깝네요.
네네네.
Pho.
Pho.
P H O.
Yeah.
뭐 아시겠지만 피에이치는 F와 비슷해서 입술이 붙지 않죠.
Yes. Yeah.
오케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주요 표현으로 넘어갈게요.
Here we go. Here are today's key expressions.
네, 오늘의 주요 표현 세 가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음.
음식, 재료 같은 거 빼다 혹은 넣지 않다.
어, 선생님, 저희 어제 leave out 명사 배우지 않았나요?
어,
음.
그렇습니다. 그게 나올까요?
아니겠죠?
네.
Hold 명사.
음흠.
Hold 명사. 그러니까 넣지 않고 그냥 잡고 있어라.
맞습니다. 네.
Hold.
Hold 해주세요.
그거 hold 해주세요.
그렇게 이거 사실은 그러니까 돌아가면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음.
한 번은 hold, 나 오늘은 hold 써봐야지.
음.
뭐 외국 나온 김에 그러다가 어, 어느 날은 leave out 써봐야지.
Yeah. Yeah.
이런 이렇게 도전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둘 다 뭔가를 재료를 빼거나 넣지 않는다라는 표현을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음. Yeah.
그렇죠? 자, 예를 들어서 저 당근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음.
네.
You're not a big fan of carrots?
음, I'm not.
Yeah. You you still haven't gotten used to it yet?
Uh, not yet.
Okay.
Probably never. <laughs> 자, 그 당근들 좀 빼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음.
이거를 직역을 하면 그 당근들을 잡고 있어줄 수 있나요?
Could you hold the carrots?
음흠.
네, 이렇게 넣지 않고 손에 그냥 잡고 있어요. 넣지 마세요. Could you hold the carrots?
맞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재료 앞에다가 the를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Mm-hmm.
자, 두 번째입니다. 나 그 웨이트리스한테 내 스프에다가 마늘 넣지 말아달라고 부탁했어. 자, 나는 그 웨이트리스에게 부탁했어.
I asked the waitress
그 마늘을 잡고 있어 달라고.
to hold the garlic from my soup.
내 스프로부터.
I asked the waitress to hold the garlic from my soup.
음. 네.
There are actually people who don't like garlic. I know a person.
음.
네, 신기하죠?
어, 진짜 신기하네요.
It's like the essence of all Korean food.
I know. Without garlic, there's no food.
<laughs> There's no kimchi.
<laughs> 자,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넣지 말라달라고 할 때 도대체 어디서 넣지 말라고 하느냐라고 할 때는 from을 쓰시거나 in을 쓰거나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Mm-hmm. Mm-hmm. Yes.
Right. 자, 두 번째 주요 표현은요. 대체로 혹은 대부분.
Mm, most of the time.
아.
Most of the time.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소 습관을 표현할 때 저 대체로는 대부분은 안 그런데요. 저 대체로 그런 편이에요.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Yeah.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usually라는 단어를 또 대체할 수 있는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Mm-hmm.
자, 예를 들어서 나 대체로 아침을 건너뛰어 안 먹어 이런 느낌. 난 아침을 건너뛰어.
I skip breakfast most of the time.
대체로.
I skip breakfast most of the time.
네, 이거를 그러면 쌤 usually로 바꿀 수 있을까요?
Mm. Absolutely. I skip breakfast usually, or I usually skip breakfast가 좀 더 자연스럽죠.
음흠. That's right. 음흠.
음.
자, 두 번째는요. 제리는 대체로 일찍 나타나. 일찍 와. 뭐 어디 약속 같은데. 그쵸? 자, 제리는 일찍 나타나.
Jerry shows up early, early most of the time.
대체로.
Jerry shows up early most of the time.
네. 자, 세 번째 주요 표현은요. 명사에 관해서라면. 뭐뭐에 관해서라면.
When it comes to 명사, 이 표현 정말 많이 씁니다.
음흠. 네.
When it comes to 명사.
뭐뭐에 관해서라면.
음흠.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뉘앙스가 이런 뉘앙스가 있는 거예요. 다른 건 몰라도 이런 게 들어가 있어요.
음흠.
그렇죠?
음흠.
다른 건 몰라도 이것만큼은 이래. 이런 느낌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흠. 네.
So 예를 들면 음식에 관해서라면 마유 주방장은 정말 예민해. 이 얘기는 이미 뉘앙스 자체에 다른 거는 예민하지 않을 수 있지만 이것만은 이렇다.
음. 음흠.
Right? 자, 음식에 관해서라면 마유 주방장은 정말 예민해.
When it comes to food, Chef Mayu is really sensitive. When it comes to food, Chef Mayu is really sensitive.
음. 음.
음, 근데 다른 것은 다 둔하죠.
다른 건 둔해요.
<laughs>
하지만 "Hey, wait, how many teaspoons did I say?" 뭐 이러면서 막. <laughs> 자, 두 번째는요. 다이어트 하는 거에 관해서라면 마유가 가장 잘 알아.
Mhm.
제가 이론은 빠삭하거든요.
Yes.
자, 다이어트 하는 것에 관해서라면
<laughs> When it comes to dieting,
마유가 가장 잘 알아.
Mayu knows the best.
음.
When it comes to dieting, Mayu knows the best.
네.
That's true. You know the theories very well.
그렇습니다. 하지만 아시잖아요. 아는 영어 말고 하는 영어 하듯이 아는 다이어트 말고 하는 다이어트 해야 되겠죠?
음. <laughs> 네, 맞아요.
좋습니다. 이 두 번째 문장에 보면요. Dieting.
음.
그래서 다이어트 한다는 것 자체가 원래 동사로 쓸 수 있거든요.
음.
거기에 ing를 넣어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약간 명사 형태로 만드는 거잖아요.
음. Right.
네.
오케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어순 영작 가볼게요.
Let's go.
All right, everyone, grab your pens, pencils, and erasers. Let's start writing.
Alright, 오늘의 어순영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매운 음식을 잘 못 먹지만 이 국수집은 그냥 넘어가기엔 너무 맛있어 보였어. 자, 난 형편없다.
I'm terrible with spicy food.
매운 음식에. 하지만 이 국수 장소는 너무 좋아 보였다.
But this noodle place looked too good to skip.
건너뛰기에는.
I'm terrible with spicy food, but this noodle place looked too good to skip.
네.
선생님, 어제 저희가 그거를 강조를 했잖아요. 대부분 noodle 얘기할 때는 복수 형태다.
음, 맞아요.
어, 근데 여기서는 왜 단수 형태죠?
네, 여기서는 noodle place에서 place를 꾸며주는 역할일 뿐이기 때문에 이거 굳이 s를 안 쓰셔도 괜찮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뭐 noodle place, noodle restaurant 이럴 때는 s가 들어가지 않아요.
그렇죠? Right. 그렇습니다. 자, 다음은요. 국수를 덜 맵게 해줄 수 있는지 물어봤지. 물론 뻔뻔하게. 자, 난 그들에게 물어봤다.
I asked them, shamelessly, of course,
뻔뻔하게 물론. 그들이 그걸 만들 수 있는지
if they could make it less spicy.
덜 매운 상태로.
I asked them shamelessly, of course, if they could make it less spicy.
네, 우리가 more만 쓰는 거에 너무 익숙한 것 같아요.
Mm-hmm.
그래서 반대로 덜 하다라고 할 때는 형용사 앞에다가 less를 넣어주시면 되겠죠.
네.
Alright. 자, 다음은요. 무슨 도전 예능인 것처럼 직원이 매운맛 레벨도 물어보더라. 하하. 자, 그 서버는 심지어 제안했다.
The server even offered
양념 레벨들을.
spice levels.
마치 그게 어떤 종류의 도전 쇼인 것처럼.
Like it was some sort of challenge show.
하하.
L O L. The server even offered spice levels like it was some sort of challenge show.
<laughs>
L O L.
네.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에 오면 그게 되게 신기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흠.
그런 매운 거 맛을 레벨로 이렇게 어, 하는 게요.
조절할 수가 있다는 거. 맞아요.
네.
보통 외국 같은 경우에 매운맛, 안 매운맛 이렇게 끝날 경우가 있는데 좀 특이하죠.
음.
customize를 할 수 있다는 거가.
맞아요. Yeah. 여기 선생님 LOL 나왔는데 laughing out loud. 이거는 옛날부터 있었던 그런 온라인 acronym이죠.
맞습니다. 맞아요. 그렇습니다. 말할 때는 LOL 이렇게 하지는 않고요.
음.
그냥 하하 웃는 것으로 대체를 하고요.
Yeah.
자, 네 번째입니다. 고수도 빼달라고 부탁했지. 난 그냥 그 맛을 못 견디겠더라고. 자, 난 또한 그에게 부탁했다.
I also asked him
그 고수를 잡고 있어 달라고.
to hold the cilantro.
난 그냥 견딜 수 없다.
I just can't stand
어떻게 그게 맛이 나는지를.
how it tastes. I also asked him to hold the cilantro. I just can't stand how it tastes. 네, 여러분 어제 배우셨던 그 leave out 써도 돼요.
음.
I also asked him to leave out the cilantro.
네.
네.
왔다 갔다 하면서 옵션을 만들어 주는 거죠. 그렇죠?
네.
그리고 I just can't stand, 참을 수 없다. 뭐를 how it tastes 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 how라고 하는 게 맛이 나는 그런 방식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Mm-hmm.
뭔가 막 비누 같기도 하고 뭔가 떨떠름하기도 하고 그런 방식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laughs> Yeah.
자, 마지막 문장 한번 볼게요. 난 대체로 까다로운 편은 아닌데 음식에 관해서라면 진짜 진상이 되기도 해. Hashtag pho. 자, 난 까다롭지 않다.
I'm not picky most of the time.
대체로. 하지만 음식에 관해서라면
But when it comes to food,
난 완전한 악몽이 될 수 있다.
I can be a total nightmare.
Hashtag pho.
Hashtag pho. I'm not picky most of the time, but when it comes to food, I can be a total nightmare. Hashtag pho. 네, 그래서 뭔가 진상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nightmare, he's a total nightmare, or I'm a total nightmare when it comes to certain things.
음흠. 네. Nightmare. 그렇죠. I, 아하. 그렇죠.
음.
So I could be a person who's really difficult to deal with. 이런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거를 그냥 nightmare 한 단어로 응축을 해버린 거죠.
음. 맞아요.
오케이?
그리고 most of the time 대신 I'm usually not picky 라고 해도 되죠.
음. Alright.
Alright, let's take a listen.
I'm terrible with spicy food, but this noodle place looked too good to skip. I asked them, shamelessly of course, if they could make it less spicy. The server even offered spice levels, like it was some sort of challenge show, <laughs> LOL. I also asked him to hold the cilantro. I just can't stand how it tastes. I'm not picky most of the time, but when it comes to food, I can be a total nightmare. Hashtag pho.
And here's today's review.
넘어가다, 건너뛰다, 양념, 악몽, 악몽 같은 사람이나 일.
Skip. Spice. Nightmare.
핵심 표현으로 가서요. 명사를 잘 못 다루다.
Be terrible with 명사.
주요 표현으로 가서요. 명사를 빼다, 넣지 않다.
Hold 명사. That's all. Mondays to Saturdays, six a m. This is Easy Writing.
Writing. 자, 오늘의 Easy Writing quiz 드릴게요.
좋아요.
제 샌드위치에 마요네즈는 빼주실 수 있을까요? 어, 마요네즈 무조건 넣어야 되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네.
퀴즈입니다. 제 샌드위치에 마요네즈는 빼주실 수 있을까요?
네, 명사를 빼다 넣지 않다. Hold 명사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정답 아시는 분들은 Easy Writing 게시판에 오셔서 남겨주시고요. 오늘 배운 대화문은요, 오디오 어학당 생생 대화문에서 반복 청취하실 수 있습니다.
Okay, we'll see you next time. Bye.
Bye.